오늘의 공포게임 The Last Job, 마지막 직업이라는 뜻의 스팀 공포게임이고요. 도둑인 주인공은 온라인에서 어떤 집에 대한 정보를 받게 됩니다. 집주인이 외출했을 시간과 집안의 카메라, 뒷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받습니다. 하지만 집안에는 섬뜩한 무언가 있습니다. 라네요. 그럼 바로 비긴. 어, 내 이름은 토미. 그리고 이것이 나의 마지막 직업이다. 어, 추신. 어, 열쇠는 그 정문 근처에 어딘가에 있을 거야. 오, 이렇게 이제 주인공이 도둑이기 때문에 이 온라인에서 받은 정보를 가지고 이 집을 털기 위해서 온 것 같아요. 오, 깜짝아, 씨. 아, 번개 소리 뭐야. 음, 이 근처에 이제 열쇠가 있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열쇠를 찾아야죠. 보통 이런 핫, 화단 이런 데에 두지 않나? 근데 시대가 어느 때인데 아직도 열쇠를 가지고 다니는 거야. 도어락으로 바꿔야지. 돈이 없나? 아니, 부잣집 아니었어? 어, 여기 있다, 열쇠. 어, 바로 한 번에 찾았고. 일단 집주인이 집을 비운 상태겠죠? 음. 어, 이제 집 안으로 들어왔어요. 여기 근데 뭐 그림들이 아주 살벌하네. 이건 뭐 괴물인가? 뭐 사람 잡아먹고 있는데? 그리고 막 옷 같은 것도 있고. 근데 여기서 뭐 내가 뭘 털어야 되는 거야? 뭐 비싼 거? 어? 저기 뭐 있는데? 이거 뭐야? 어, 나는 아마도 나머지 부위를 찾아야 되나 봐. 아, 전화기 있고. 그냥 평범한 집 같은데? 어, 이거 뭐야? 비싸 보이는데? 어, 여기에 뭔가가 빠졌다. 아, 뭘 찾아야 되는구나. 근데 약간 십자가 이런 거 있고요. 그 이 사람이 집주인인 것 같은데? 뭘 찾아야 되나 봐. 일단 돌아다녀 볼게요, 집. 뭐 여기는 부엌이고 딱히 뭐 볼 건 없는 것 같은데? 어, 쿠키. 어, 맛있어 보인다. 칙촉 아니야? 칙촉? 칙촉에 우유 먹으면 딱인데. 어, 잠겨있대요. 어, 여긴 열리네? 여기 화장실이구나. 음, 뭐 여기도 볼 거 없고.
잠겨있고. 아니, 도둑이면은 이런 잠겨있는 거 다 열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막 핀 같은 걸로 열거나 무슨 장비가 있을 거 아니야. 어, 여긴 뭐야? 다용도실. 그냥 빨래하고 뭐 이런 곳인데 뭐 챙길 게 없냐? 여기 부잣집 맞아? 아니, 뭐 비싸 보이는 게 하나도 없는데? 뭐 집문서 이런 거 <laughs> 가져가야 되나? 여긴 뭐야? 어, 여기 컴퓨터실. 오, 여기에 이제 뭔가, 어? 찾았다. 금고. 오, 이거 비밀번호 찾아야 되네. 오. 결국엔 비밀번호랑 아까 그 상자 열 수 있는 열쇠 같은 거, 그걸 찾으라 이 말이네. 알겠어. 여긴 뭐야? 어, 여기 안방인가 보다. 침실. 그러면은 이 근처에 무슨 열쇠나 비밀번호 이런 거 있지 않을까요? 근데 뭐가 뭐 서랍 같은 게 열려야 뭘 찾지? 뭐 아무것도 안 열려. 여긴 뭐야? 여기도 화장실이네? 아니, 뭐 열리는 게 하나도 없냐? 어, 여기 샤워실. 뭐지? 어? 찾는 게 하나도 없는데? 아, 맞다. 그리고 그거 찾아야 되잖아. 그 무슨 쪽지 같은 거. 나머지 부분. 찾을 게 꽤 많은데? 근데 뭐 눈에 하나도 안 보이냐? 나 다 도른 거 같은데? 어, 다른 데가 또 있나? 어? 뭐야?
This is Agent Dorothy Kowalski, I D number three nine four five, calling from the sheriff's office.
엥? 어? 여기서 들리는 거네.
We need you to come down to the station again, Mister Heimler.
뭐야? 어, 하임러가 이 집 주인인가 봐요.
Last week, at the hearing, you lied to us, saying you haven't been in touch with the missing person.
음, 무슨 자동응답기인가 봐요. 집주인이 곧 돌아올 예정인 건가? 갑자기 자동응답기가 켜지고 난리야. 아니, 나 뭐해, 이제? 다 둘러, 다 둘러본 것 같은데? 뭐 찾을 만한 게 없어. 잠깐만. 아까 그 아이디 넘버 그게 비밀번호인가? 그거 한번 쳐봐야겠다. 삼구사오였거든요?
그걸로 한번 쳐보고. 삼, 구, 사, 오. 어, 그것은 너무 쉬, 쉬웠다. 이게 된 거야? 아닌가? 어디서 뭘 하라는 겁니까? 전화를 한번 해볼까, 다시?
This is Agent Dorothy Kowalski, I D number three nine four five, calling from the sheriff's office.
음, 삼구사오 일단 아니었고요.
Last week at the hearing, you lied to us, saying you haven't been in touch with the missing person.
근데 왜 갑자기 대문자로 이렇게 단어를 해놨냐? Week, 뭐 lie, missing person, 이게 뭐 중요한 단어들인가?
Well, we found proof saying otherwise.
강조하는 건가? 저게 단어들이 뭔가 연관이 있는 거 아니야?
Last week at the hearing, you lied to us, saying you haven't been in touch with the missing Last week at the hearing, you lied to us, saying you haven't been in touch with the missing person.
여기 보면은 week, lied, missing, person, 사, 사, 둘, 넷, 여섯, 일곱, 칠, 둘, 넷, 여섯, 사사칠육?
Well, we found proof saying otherwise.
설마 이거야? 에이, 설마 이게 비밀번호야? 뭐야? 된 거야? 뭐지? 뭐야? 무슨 아무런 말이 안 떠. 열리지도 않고. 뭐야, 뭘 해야 돼? 이곳에서. 불을 꺼볼까? 어? 뭐 있다. 어, 하나 뭐 발견했어. 쪽지. 아, 이렇게 수, 숨어 있구나. 아, 이제 알겠다. 아, 이런 거 다 자세히 봐야 되네. 오케이. 잠깐만. 그럼 하나 발견했으니까 가볼까요? 여기다가 음, 두 개 더 찾아야 되네. 이런 벽에 붙어 있구나. 아, 벽을 잘 봐야 되네. 오케이, 알았어. 와, 씨. 이거 벽, 벽에 쪽지 붙어있나? 다 확인하면서. 여기도 어? 오! 세 개째. 어, 깜짝아, 씨. 뭐야. 이게 왜 켜져, 갑자기. 뭐야, 이거. 꺼버리고 싶네, 시끄러워서. 그리고 여기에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 아니면 일 층에 있다는 건데, 잠깐 다시 자, 자세히 볼게요. 쪽지. 쪽지가 솔직히 눈에 잘 안 보여. 자세히 봐야 돼, 진짜. 하나하나. 와, 이제 점점 화가 나기 시작하는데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쪽지야, 제발 이제 나타나줘. 부탁할게. 힌트라도 줘. 어딨니? 보고 싶다.
아, 진짜 안 보이는데 내 눈에? 다른 걸 뭘 해야 되는 거야? 아니, 안 보여 진짜 쪽지. 마지막 하나. 좀 다음으로 진행하고 싶은데 미쳐버리겠네. 아! 뭐야 방금. 아니 그것보다 쪽지를 도마 위에다 올려놓는 사람이 어딨어 이 세상에. 뭐 어쨌든 어, 일단 다 찾았습니다. 쪽지. 과연 이게 뭔데? 어? 이게 뭐냐고. 뭐라고 써있는데 음... 뭐 그냥 뭐 쓸데없는 말 나열해 놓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숫자가 있다. 육. 이거 뭐냐? 잘 안 보여. 육, 육칠오이인가? 육구오이야? 육칠오이, 육구오이. 이거 두 개 해보겠습니다. 육, 칠, 오, 이. 아니네. 육, 구, 오, 이. 이것도 아니야? 그럼 반대로 이오구육. 이, 오, 구, 육. 아니면 이, 오, 칠, 육. 음, 짜증나게 하는구만. 뭘까? 어? 야, 잠깐만. 여기 weak, lying, missing, person. 아까 그거잖아. 그 전화통화 했을 때 다시 들려드릴게요. 여기 보면 weak, lied, missing, person 이것만 대문자잖아요.
Week at the hearing you lied to us, saying you haven't been in touch with the missing person.
그러면은 weak.
Well, we found proof saying otherwise. Now, we need you to come down to the station again as soon as possible.
아, 이거 숫자는 fake다.
You are not accused of anything, Mister Heimler.
내가 보기에. 이거 한 번 더 꼬아놨네 퍼즐을.
We just need to set your story straight.
제가 처음에는 이게 이 쪽지가 없었을 때는 설마 이게 이 글자 수가 비밀번호인가? 하고 해봤는데 안 됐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weak, lie였는데 여긴 lying 비슷한 단어죠. 두 번째, 네 번째, 그리고 missing 하나, 둘, 셋, 네 번째, 그리고 dying, 아 person 여기는 하나, 둘, 셋, 네 번째. 그러니까 이, 사, 사, 사 순서대로 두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그리고 이게 띄어쓰기가 된 건가? 이, 사, 사, 사 아니면 이, 사, 사, 삼이에요. 오케이, 바로 간다. 와, 맨 처음에 그 단어 유추 안 했으면은 못 알아볼 뻔했다. 바로 보였어 내 눈에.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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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 사, 삼. 오, 됐다. 오, 미친, 이거였어. 뭐야? 오, 돈. 오, 여기 있구나. 드디어 챙겼다. 이제 나가면 되나?
무슨 열쇠를 주긴 했는데 다 필요 없어. 그냥 돈만 갖고 나간다. 가자. 돈만 있으면 돼. 돈이 최고야. 현금이 최고야. 딴 건 다 필요 없어. 하지만 나갈 수가 없죠. 아니, 도둑이 들어올 때는 어떻게 들어왔길래 나가는 거는 못 나가? 여기서 뭘 해야 돼 또? 이 열쇠로 저 아까 잠겨있던 데 열어야 되나 본데? 그냥 가면 안 돼? 여기? 오, 여기다. 뭐야? 뭐냐? 헐. 이게 뭐야? 어? 성경? 이일삼칠? 여기 숫자들이 왜 이렇게 많냐? 이 게임은? 그냥 뭐 기도하는 그런... 어? 뭐야? 헉? 빨개졌어. 어, 뭐야? 누구세요? 집주인이야? 덤벼라. 야, 내가 이긴다. 난 도둑이니까. 어, 뭐야, 사라짐. 아, 여기 있던 십자가 내가 챙겼거든요? 그거, 그거네. 아까 상자, 열쇠. 어, 깜짝아, 뭐야, 씨. 아, 천둥번개. 아까 어디 있었지? 그거? 아, 여기다. 이거. 이거 열쇠잖아. 어, 됐어. 어? 이번에도 열쇠를 줬는데? 그 옆방인가 보다. 아니, 그냥 나가고 싶은데. 도대체 여긴 왜 가보는 거야? 여기 뭐 지하실인데 훔칠 만한 것도 없을 텐데. 어, 여기 가기 싫어. 그냥 나가자. 어? 여기 뭔가 이상해. 그냥 지하실인가? 이건 뭐야? 발전기. 이건 뭐야? 뭐 철문 같은 게 있어? 뭔데? 그냥 잡동사니들이잖아. 뭐 볼 것도 없구만. 어? 헉! 뭐야 이거? 뭔 소리야? 음악이 왜 켜져 갑자기? 헉, 이거 시체잖아. 뭐야 여기? 집주인이 살인마야? 어, 체인이 필요하대요. 헐, 집주인이 살인마인가봐. 이거 왜 누가 켜놨어? 꺼.
어, 냉장고. 어, 이게 뭐야. 그냥 나가면 안 돼? 어? 뭐 자를 게 뭔가 필요하다고 했거든요? 여기서 뭐 찾아야 되나 봐. 어, 이 장소에서 나가야겠다. 어, 그래, 나가자. 뭐 필요 없어. 저기 열어서 뭐해. 어? 뭐야? 무슨 일이야? 잠겼어. 당연히 잠갔지. 살인마가 너 노리고 있는데. 그러면은 저 체인을 자를 뭔가를 찾아야 되는데. 어, 여기 문 열려있네? 갑자기? 어, 여기 있다. 찾았어. 와, 이렇게 친절하게 인도를 해주는 거야. 어, 깜짝이야. 뭐야, 얘. 누구야, 방금? 뭐냐? 나 잡힌 건가? 저 살인마였나? 헉, 잡혔네. 와, 도둑 대 살인마. 헉? 못 박혔어. 얘가 살인마인가 봐. 지가 의사인 줄 아나 본데? 도둑 대, 그러니까 도둑이 살인마의 집을 털려다가 잡혔어요. 뭐 어쩌라는 거야? 뭐 말을 해. 아, 끝났다. 아. 오, 깜짝아, 씨. 얜 또 뭐야? <laughs> 아, 예, 이렇게 끝났네요. 아, 그니까 이 게임 설명을 보면은 온라인에서 이 부잣집의 정보를 제공받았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이 살인마가 일부러 도둑을 끌어들인 것 같아요. 어, 게임 제목이 마지막 일, 뭐 마지막 직업, 이게 이제 살인마한테 잡혀서 마지막이 됐다, 뭐 이런 뜻이었던 것 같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까지 게임 The Last Job, 마지막 직업이었습니다.